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26절로 29절을 중심으로 해서 일할 수 없는 밤만 탓하랴 라는 제하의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게으른 성질은 마음을 황폐시키고 유혹의 올무를 던지며 마침내 자기 파멸로 치닫게 됩니다. 건전한 활동으로 자신의 힘을 지켜내지 않는 자는 저절로 힘이 소모되어 버리는 걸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허탈한 상태는 육체적인 힘과 도덕적인 힘과 영적인 힘 모두에게 해당이 됩니다. 가장 순수한 즐거움은 부지런히 노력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들입니다. 그것은 수고에 대한 달콤한 보상이기도 합니다. 일하지 않고 손을 모으고 태만하게 있는 자의 삶은 가장 달콤한 맛을 보지 못하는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런 습관적인 후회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끝내 자기 자신을 소모해버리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9장 4절에서 예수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시기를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살고 있는 이 때가 낮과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때라는 것입니다. 도둑같이 예고도 없이 재림 주님께서 오시는 밤과 같은 그날에는 심은 대로 거두게 하는 심판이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날을 대비하여 복음을 전파하며 말씀대로 순종한 삶을 통하여 천국 백성으로 잘 익어져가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추수 때는 익은 열매만 거두어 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태만한 사람들은 오늘 못하면 내일하고 내일 못하면 그 다음날 하지 뭐, 세월이 좀 먹남, 이렇게 생각하고 게으름을 피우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행여 우리 속에는 그러한 태만한 부분이 없는지 돌이켜보고 있다면 이를 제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자신이 태만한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많은 말씀 중에 세 가지를 발췌하여 이렇게 오늘 본문으로 삼았습니다. 첫째는 태만한 결과 가난하게 되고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게으른 자는 자신의 의무와 책임을 망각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게으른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말씀을 발제 본문으로 삼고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성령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에 힘입어 풍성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게으름은 가난하게 되고 부끄러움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잠언서 10장 4절로 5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하였습니다. 잠언서를 통해서 가난한 자와 부자의 원인을 분석해 보면 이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10장 4절과 19장 15절에서는 가난한 원인이 게으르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13장 23절과 22장 16절에서는 의 불의를 행한다고 했습니다. 잠언서 21장 21절 미련하다고 했습니다. 잠언서 21장 17절과 23장 21절에서는 방종을 쫓고 조급해진다고 했습니다. 잠언서 24장 34절 34절은 잠자기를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잠언서 16장 18절에서는 교만하다는 것입니다. 가난에 비해 부의 원인은 부지런하다는 겁니다. 잠언서 10장 4절의 말씀입니다. 의를 행하고 지혜롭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를 의지하고 구제에 힘쓰며 겸손하다는 것입니다. 본 잠언은 솔로몬의 잠언으로서 지혜로운 의인과 어리석은 악인의 삶을 대조하고 제시한 총 375개의 금언들 중에서 게으른 자에 대한 교훈편입니다. 원래 잠언이라는 말은 한문 표기로 경계할 잠, 말씀은 가르쳐 경계되는 말로서 우리나라의 격언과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솔로몬의 교훈을 담은 잠언집이지만 다른 몇 사람의 잠언도 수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본문은 추수 때의 시기를 놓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추수 시기에는 적게는 매년 한 번씩 가을에 결실을 거두어들인 우리나라와 두 번씩 거두는 이스라엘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이 1년 농사해야 되는 것이라면 인생의 마지막 추수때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1년 농사 중 가장 바쁜 시기는 추수기입니다. 1년 동안 정성을 갖고 온 농작물을 제때 추수하지 않고 차일피일 미룸에 잠을 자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한 게으른 자는 가난하고 궁핍하게 될 뿐 아니라 영적 충만이나 경건 생활도 잃어버리고 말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1년 농사의 모든 수고를 어떻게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일할 수 없는 때가 오게 되면 낭비를 당하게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본문 4절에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한가로이 놀지 말고 열심히 일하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란 일하지 않고 시도 때도 없이 놀기를 좋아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들은 남의 일을 평해서 미련하게 하나니 비능률적이느니 하면서도 자신의 태만한 처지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우매하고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반면에 손이 부지런한 자란 쉼없이 열심히 일거리를 찾아 일하고 권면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권면하고 지혜롭고 생산적인 사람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남까지 도와주는 일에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본문 5절에서 기록하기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니 추수 때에 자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부끄러움을 끼친, 여기서 여름에 거두는 이란 별 의미는 당시의 유대인들은 여름에 보리와 밀을 거두어 드렸기 때문에 비롯된 말입니다. 그래서 추수 때 일하지 않고 잠을 자는 어리석고 게으른 자는 가난을 면치 못하는 것이라 말씀입니다. 이는 영적으로 온전한 구원의 기회를 놓치게 된다는 의미도 포함 함축된 말씀입니다. 따라서 본문의 핵심적인 말씀의 요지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수치와 조롱을 당하는 가난을 면치 못하는 삶을 살지 말고 부지런히 일해서 닥쳐올 겨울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때의 겨울은 1년 농사를 비유하여 볼 때 농작물을 추수한 일이 되겠고, 영적으로는 익은 열매를 거두러 오시는 신랑 측 월동의 때 곧 재림 주님의 때를 가리킵니다. 그때에 가난하게 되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풍족한 결실을 거두어드려야겠고, 풍성한 결실을 수확하는 우리 생애의 최고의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게으른 자는 자신의 의무와 책임을 망각한다고 했습니다. 이사야서 5장 9절로 12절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 가리 포도원엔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지게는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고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따라가며 밤에 깊도록 머물러 포도주에 취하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금 소고와 저와 포도주를 갖추어서도 여호와의 행하심을 관심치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생각지도 아니하는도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자신의 의무와 책임을 망각한 사람은 방탕한 종말을 맞습니다. 그는 영육간의 가난을 벗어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사리사욕의 욕망에 빠져 헤어나지를 못한다고 했습니다. 좋은 예가 있습니다. 마르코스 전 필리핀 대통령의 가족들이 떠나버린 직후 마라카낭 궁에는 국민들의 지지를 잃어버리는 한 독재 장기 집권자의 가족들이 그동안 얼마나 호사스러운 생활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형적들이 곳곳에 남아있었다고 했습니다. 마르코스 대통령 부인 이멜다 여사의 옷장 안에는 백화점 한 곳을 채우고도 남을 많은 사치품과 세계 최고 유명 디자이너들의 의상과 구두, 핸드백과 장신구들이 가득 차 있었다고 영국의 한 기자가 전했습니다. 수년 전 그녀의 사치에 대하여 필리핀 국민들은 말하기를 필리핀 국민들은 미를 원합니다. 국민들은 스타를 원하며 나는 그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아름다워야 할 의무가 있다고 그녀는 자신을 부추겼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권좌에 쫓겨나자 그녀의 모양은 어떻게 변했겠습니까? 국민들의 지지를 잃어버리고 죽을 지경에 처하자 추기경과 미국의 목숨이라도 유족에 해달라는 눈물로 개원하는 비참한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예화입니다. 로마가 제국으로 성립되어 가던 시기에 최고의 영웅 자리를 차지한 케사르와 폼페우스가 자웅을 겨루었대니 케사르는 자기보다 강자로 여겼던 폼페우스를 접전 끝에 너무나 쉽게 그를 무찌르고 진지를 점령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곳엔 화려하고 값진 군수품들이 산더미처럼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폼페우스는 진영을 둘러본 후 소감을 간단하게 피력했습니다. 이따위 상태에서는 누구든지 패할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와 방탕과 향락에 몸을 내맡긴 그는 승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일에 실패하고 패배할 수밖에 다른 길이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자신의 의무와 책임을 망각한 자는 굴복되고 낮아지게 마련입니다. 본문 9절에서 기록하기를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에 패하리라고 하였습니다. 기대했던 포도원이 좋은 열매를 맺지 않고 들포도를 맺은 백성들을 대하여 그들의 죄악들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심판에 경고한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의무와 책임 있는 소홀히 하면서 과다한 욕심과 탐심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하리라는 선포입니다. 전도서 1장 2절로 3절에 의하면은 평생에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수고와 모든 것이 헛됨을 노래했습니다. 솔로몬 왕의 해 아래서 수고한 모든 것이 헛됨을 노래했습니다. 이를 통해 악인의 탐심인 말로는 비참해질 수밖에 없다는 지극히 자명한 사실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우리들로 하여금 되새겨보게 합니다. 이러한 의미의 세상 부에 대한 성도들의 풍부한 것에 대한 성도들이 바른 태도는 괜히 탐심을 만족시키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와 그 의에 합당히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디모데전서 6장 17절로 19절 말씀입니다. 본문 10절에서는 열흘 가리 포도원에서 겨우 한 바트가 나겠고 라고 했습니다. 한결이 서로 열흘 가는 밭에서는 보통 500바트 약 11,000리터의 포도주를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재앙으로 겨우 한 바트의 포도주를 수확할 수밖에 없게 되겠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본문 11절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따라 가며 밤이 깊도록 머물러 포도주에 취한 그들은 화 있을진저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왕국의 쾌락의 노예가 되어 밤이 깊도록 독주를 마시며 포도주에 취해 있음을 지적한 말씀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밤을 주신 목적은 다음 날을 위한 휴식이라고 시편 104편 20절 23절에 밝혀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밤의 쾌락을 만족시키기 위해 비생산적으로 소비를 했고 낮 시간에도 허망하게 낭비하였으면 너무나도 당연했습니다. 그들은 이중적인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본문 12절에서 그들이 여호와의 행하심을 관심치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생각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악기를 만들어 연주했구만 그들은 자신의 취향을 돋우기 위해 악기를 제작하여 사용하였고 하나님이 베푸신 은사에 대해 도무지 무관심함으로써 쾌락을 더 사랑하고 세상과 짝함으로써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임을 드러내 보였다는 뜻입니다. 야고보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그들은 자신의 의무와 책임을 망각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요소가 없는지를 돌이켜보고 자신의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림으로써 복을 받고 받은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여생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게으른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긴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26절 29절 쳐다보면 기록하기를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안에서 거두고 해치 해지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네 돈을 취하는 자들에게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내 본전과 별을 받게 할 것이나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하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의 은사가 크든 작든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주님께 주신 자신의 은사를 작은 것이나 필요 없는 것으로 여기고 부디 많은 사명을 게을리하고 있지 않은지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큰 일을 할 수 있는 자에게는 큰 일을 맡기고 작은 일을 밖에 할 수 없는 자에게는 작은 일을 맡기십니다. 능력대로 맡긴다는 뜻입니다. 결과에 대해서 크고 작음이 없고 완수했느냐 못했느냐는 차이뿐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땅에서 목사니 장로니 권사니 집사 직분을 맡아 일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다 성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등장하는 종은 처음부터 악하고 게으른 종이 아니었습니다. 남들처럼 부지런히 맡긴 일을 성심을 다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주신 달란트를 은사대로 사용하지 않았다는 데 책임 추궁을 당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떤 종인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혜롭고 하나님께 충성된 종은 더 큰 일을 맡게 되지만 미련하고 게으른 종은 있는 것까지 다 빼앗깁니다. 본문의 말씀이 그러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달란트 비유의 말씀입니다. 각자의 능력에 따라 주인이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가 돌아와 각자가 은사 사용 여부를 확인한 결과 달란트와 10달란트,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맡긴 자들은 각각 배로 남겼지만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게을러서 한 달란트 받은 것을 땅속에 묻어두었다 꺼내 주인 앞에 내놓을 때의 광경이 본문의 말입니다. 타국에 돌아온 주인이 회개할 때 한 달란트 받았던 그대로를 내놓은 종은 책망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가 능력이 없은 까닭이 아니라 게을러서 주인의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으나 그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지 못한 자는 불신자와 동일하게 심판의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는 각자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 각자에게 하나님께 허락하신 재능과 은사는 각기 다르고 맡겨진 사명에 따라 할지라도 오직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충성뿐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고 해서 하늘만 쳐다보고 허생세월을 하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혹시 그러한 자가 있다면 그는 마치 주인이 맡긴 달란트를 땅속에 묻어둔 한 달란트를 내놓은 종과 같이 무익한 종이라 일컬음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서 합당치 않은 자로 여김을 받아 영광된 하나님 나라에서 추방되는 비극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자들이야말로 있는 것도 빼앗기는 게으르고 어리석은 자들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각자가 능력대로 받은 각종 달란트 곧 은사를 땅속에 묻지 말고 잘 활용하여 30배, 60배, 100배를 남겨서 하나님으로부터 수고하였구나, 충성된 종아, 칭찬받고 상을 풍성히 받을 수 있는 삶을 이루어 나가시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 메시지, 오늘의 본문 말씀 상고해 나가는 가운데 피차 믿음대로 은혜를 받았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자입니다. 그 첫 번째는 나태한 결과 가난하게 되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태한 결과 자신의 의무와 책무를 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나태한 결과 있는 것까지도 다 빼앗긴다는 겁니다. 이러한 교훈을 받은 것을 걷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때에 각자에게 능력에 맞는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많이 받고 적게 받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각자가 받은 달란트대로 잘 활용하는 능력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태어난 모든 인생에게 주어진 세월은 우리를 기다리지 않고 꿈같이 흘러만 갑니다. 행여 새털 같은 수많은 세월이 좀 먹느냐 탓하다가 후회하지 말고 우리 모두 다 능력의 종이 되어 이 땅에서는 주님의 일을 기쁨으로 수행하고 복을 받고 수행하여 복을 받고 천국에서 일한 대로 상을 풍성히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347장을 올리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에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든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